아니, 문재인 정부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정부를 어? 청와대 캐비넷까지 늘어가면서 어, 오만 것 때만 것 다 파고 삼십 년 사십 년 있는 것도 민주주의를 다 만들고 무슨 위원회가 한 삼백 개 위원회 어? 붙이고 뭐 오만신 위원회 만들어놨고 세금 낭비에다가 어? 그래 놔놨고, 아 지금 말이야 이재명이 하나 때문에 어, 민주당이 이성을 잃고 저런 행동을 다들 합니까? 아니 그러면 좋다 데려봅시다. 나는 보수 뭐 보수도 막 좌파고 다 좋아 안 하는데, 그러면 이재명이 사건이 보수들이 했습니까? 국민의힘당이 했습니까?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어, 대선 후보 싸움에서 일어나온 걸 어떻게 하면, 그러면 그걸 나온 걸 갖다가 경찰 검찰이 안 한다는 겁니까? 조사 수사를. 그러고 김건희 여사, 어, 김건희 씨 주가 조작인가 그거 이 년 육 개월 동안이나 그럼 뭐 했어요? 문재인 정부 어, 중앙지검에 전부 다 지검장들 누구였습니까? 문재인 후배, 박범계 후배 다 앉혀놓고 뭐 했느냐 말입니다. 그러게 이 년 육 개월이나 꺼놔놓고 다른 사람들 구속 다 됐는데 그러면 김건희 여사만 구속이 안 됐어요. 그러면은 문제가 없었다는 겁니다. 또 한쪽에서는 윤석열 대, 대통령이 당시에 검찰총장이라서 그렇다. 아니, 검찰총장이 아무런 어, 지위도 없고 그 당시에 추미애 박근, 박범계가 손댁으로 다 만들어 놓은 거 아니냐 말입니다. 그래놓고 지금 와서 어, 본인들이 캐비넷까지 내려가면서 오만 때만 거 어, 박근혜 정부에 있는 사람들 천 명이나 조사하고 백 명이나 구속시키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끄집내가 다 했는데 지금 와서 특검하자. 특검이 되는 말이죠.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재명이 하나 살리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발버둥 치지만은 법은 법입니다. 경찰, 검찰이 문제가 아닙니다. 법원에 가서 잘못이 있으면은 재판 받고 없으면은 무혐의가 되든지 하면은 덜못될 거 아니냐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지금 국민과 국가는 생각 안 하고 오직 이재명이 오직 북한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어, 백팔십 석이나 국회의원들을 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만들라는 국민들이 범인입니다.